타인의 어떤 말과 행동에 당신이 상처받는지를 잘 들여다봐라. 그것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려줄 것이다. 카를 구스타프 융. 나는 회피형 인간인가? 다른 사람과 친밀한 관계로 발전하는 것을 싫어한다. 혼자 있는 편이 더 마음 편하다. 결혼을 하거나 자녀를 갖는 일에 소극적이다. 책임이나 속박을 싫어한다. 상처받는 일에 민감하다. 실패가 두렵다. 이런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거리를 둘 뿐만 아니라 실패할 것 같은 일, 상처받을 만한 일을 최대한 피해가려고 애쓰기 때문에 인생 자체가 위축되기 쉽다. 자신의 능력보다 질적으로 낮은 삶에 만족해버리는 것이다. 언뜻 보면 매우 사교적이며 인생을 즐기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 혹은 사회적인 지명도가 높은 사람 등등 많은 유형과 계층의 사람들에게서도 이와 같은 특징을 발견할 수 있다. 이런 특성을 좀 더 깊이 추적해보면 그 사람의 내면 깊숙한 곳에 회피형 애착 성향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인류는 아직 이 종에 대해 충분한 연구를 하지 못했다. 또한 그 어떤 사상이나 철학으로도 이 종을 설명할 수가 없다. 나는 이 책에서 회피형 인간이 실제 삶에서 응용할 수 있는 생존법을 최대한 제공하고자 노력했다. 회피형 인간의 최대 특징은 타인과의 친밀한 관계를 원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타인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에 전혀 흥미가 없는 것은 아니며 마음만 먹으면 잘 지낼 수도 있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고통과 노력이 동반되기 때문이다. 친밀한 신뢰관계란 지속적인 책임과 결부되어 있다. 회피형 인간은 그것을 성가시다고 생각한다. 이를테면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도 결혼과 자녀 양육이 충분히 가능한데 그것들을 성가신 짐으로 여기기 때문에 꼭 결혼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며 아이를 갖고 싶어 하지도 않는다. 뭔가를 지속적으로 책임져야 하는 것을 의식한 순간 사랑의 열정조차 차갑게 식어버리기도 한다. 친하게 지내던 친구라 해도 자주 보지 않으면 금방 멀어지고 결국 관계도 끊어지고 만다. 학교나 직장에서 친하게 말을 주고받는 사이라 해도 그것은 어디까지나 그때뿐이고 개인적인 시간을 희생하면서까지 관계를 유지하진 않는다. 멀리 떨어져 있을 때도 이메일, 전화 등으로 좀처럼 연락하지 않는 사람은 회피형 성향이 강하다고 말할 수 있다. 추억도 거의 없고 무엇보다 그립다는 감정을 품는 일이 적다. 죽은 사람에 대해서도 신속하게 잊어버린다.
사별할 때도 냉정하여 그다지 슬픈 감정을 느끼지 않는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을 지키는 것이다. 회피형 인간은 다른 사람에게 부탁을 하거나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가 없다. 타인에게 기대를 품을 수 없다는 생각이 강하기 때문이다. 부두노동 철학자로 유명한 사회철학자 에릭 호퍼는 다양한 인생 편력과 더불어 방랑하는 삶을 보낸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의 인생은 그야말로 회피의 연속이었고 인생의 대부분을 그것을 극복하는 데 썼다고 봐도 무방하다. 그는 뭔가가 성사되는 것을 계속 거부하듯 온갖 기회와 만남으로부터 도망쳤다. 지속적인 인간관계나 안정된 생활을 포기하며 모든 속박을 거부했다. 그러다 결국 샌프란시스코에 거처를 정하고 부두 노동자로 일하면서 첫 작품을 발간한 것이 49살 때였다. 에릭 호퍼는 7살 때 어머니를 여의고 그로부터 머지않아 실명하는 두 비극을 한꺼번에 겪었다. 가구를 만드는 장인이었던 아버지는 독서와 음악을 좋아하는 교양 있는 인물이었지만 눈이 보이지 않는 아들을 무거운 짐으로 느껴 바보라고 부른 적도 있었다. 실명한 그를 보살펴준 것은 마사라는 독일계 가정부였다. 결국 그는 마사에게 깊은 애착을 느끼게 되었다. 그러던 그는 15살에 갑자기 시력을 되찾았다. 그러나 그에게 이 사실은 기쁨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낙원으로부터 추방된 것과 같았다. 그때까지 마사에 대한 그의 애착은 시각적인 것이라기보다는 촉각, 후각적인 것이었기 때문이다. 그와 마사의 관계는 이내 서먹서먹해졌다. 그 후 마사는 독일로 건너갔고 그에게 더욱 가혹한 불행이 덮쳐왔으니 바로 아버지가 사망한 것이었다. 호퍼 가문은 단명하는 것이 유전적인 특징이었다. 에릭에게 아버지의 죽음은 자신 또한 일찍 죽을 거라는 저주를 확인하는 일이기도 했다. 어린 시절 부모가 죽거나 곁에 없는 경우에는 방치당한 아이와 똑같은 영향을 받게 된다. 지속적인 애정으로 애착 관계가 형성되는 만큼 이별은 상처로 남을 수밖에 없다. 인간은 상처받을 만한 상황을 회피하려는 습성을 갖고 있다. 이것은 비단 인간뿐 아니라 살아있는 모든 생물의 본능이다. 상처받을 만한 상황을 피함으로써 자신을 보호하고 살아남아야 하기 때문이다. 회피형 인간도 마찬가지다. 방치된 아이가 회피형 인간이 되는 것도 그런 맥락이다. 기대하면 상처를 받게 되기 때문에 아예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상황을 피해버리는 것이다. 방치된 아이든 과도한 관심을 받은 아이든 학대나 불화에서 트라우마가 생긴 아이든 모두 다시 상처받을지도 모르는 상황을 피한다는 공통점이 있다. 이것을 바꿔 말하면 우울해지는 것을 피한다는 뜻이기도 하다. 회피형 인간은 늘 현실의 인물을 사랑한다기보다는 자기애적인 우상을 사랑한다. 우상을 사랑하면 상처 입을 걱정은 줄어들기 때문이다. 회피형 인간에게 결혼 생활은 갈등을 품기 쉬운 상황을 제공한다. 공감 능력이 약한 회피형 인간에게 배우자는 무거운 짐이다.
이렇게 보면 회피형 인간이 왜 결혼하는지 알 수가 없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회피형 인간도 결혼을 하게 마련인데 그 유형은 크게 나누어 세 가지다. 우선 가장 흔한 경우는 상대방이나 주변 사람의 부추김에 넘어가 어느새 이야기가 진전되고 정신을 차려보니 함께 있게 된 경우이다. 두 번째는 배우자가 자신의 규칙과 기준에 딱 맞는 경우다. 이 경우 파트너에 대한 진정한 애정이나 애착이 있을 리는 없다. 왜냐하면 정말로 사랑하는 것은 자신의 이상이지 상대방 그 자체가 아니기 때문이다. 따라서 결혼 이후 배우자에게 예상치 못했던 측면을 발견하면 화가 나는 것을 넘어 거부감이나 혐오감마저 품게 된다. 회피형 인간은 파트너의 어느 일면, 어느 부분만을 사랑하는 데 불과하다. 그것이 학력이나 지위일 수도 있고 외모의 특징이나 아름다움일 수도 있다. 옆얼굴이 과거 사랑했던 사람과 닮았기 때문인 경우도 있다. 자신을 온전히 사랑해주고 있다고 착각하는 파트너 입장에서 보면 비극이 아닐 수 없다. 회피형 인간은 애정을 원하면 원할수록, 의존하면 의존할수록 우울하고 부담스럽게 느낀다. 서로 사랑하면 애정이나 배려를 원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이런 반응은 전혀 이해할 수가 없다. 회피형 인간의 세 번째 결혼 유형은 아마 가장 행복한 결혼일 것이다. 회피형 인간이 오래 지속하는 관계는 과연 어떤 것일까? 그것은 바로 일이나 취미, 예술, 스포츠 등 어느 특정 영역에서 흥미나 관심을 공유하고 그 안에서 사귀는 관계이다. 회피형 인간이 정말 사랑하는 것은 자신의 흥미와 관심사지만 만약 그것을 파트너와 공유하면 그 사람에 대한 공감이나 존경심이 커진다. 또 오랫동안 함께하면서도 애착이 싹 터 행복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 회피형 인간은 인간관계에서 득점을 쌓아 자신의 평가를 올림으로써 살아남는 전략은 쓸 수 없다. 일에서 성공하기 위해 믿을 수 있는 것은 자신의 전문적인 기능이나 실력뿐이다. 회피형 인간에게 성공의 열쇠는 충분한 전문적 기능을 익혀 그것에 관해서는 누구도 간섭할 수 없는 영역을 구축하는 것이라 할 수 있다. 안정된 애착관계를 만드는 일은 삶의 고단함이나 사회 부적응 같은 문제를 개선하는 열쇠이다. 문제에 너무 사로잡히지 말고 안정적인 애착관계를 만들려고 노력해야 한다. 안정기지를 확보하면 애착도 안정화되기 시작한다. 그러면 가만히 있어도 문제가 되었던 증상이나 행동이 점점 줄어든다. 본인이 현재 원하고 있는 것에 충실히 집중하면서 안정된 애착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가장 큰 도움이 된다. 안전기지란 안정감을 회복시켜주는 존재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어느 때든 괜찮다고 말해주는 존재이다. 그 기본적인 태도는 공감을 바탕으로 한 응답이다. 상대가 원할 때 그 사람의 입장에서 응답해주는 것이다.
어떠셨나요? 오카다 다카시 저자의 나는 왜 혼자가 편할까라는 책이었어요. 동양북스 출판사에서 나왔고요. 미야자키 하야오, 키르케고르, 헤르만 헤세, 조앤 롤링, 융, 톨킨, 회피형 인간이라고 예시에 나와 있어요, 책에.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사람들마다 회피형 인간이라는 단어에 대한 기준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단어로 얘기를 하지만 서로 다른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라이프스타일 자체가 비난받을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남이랑 엮였을 때가 이제 문제죠. 이런 걸 숨기거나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이런 상태인데도 계속 거짓말을 해서 상대방을 붙들어 놓고 괴롭힌다거나 이런 걸 당하신 분들한테는 회피형이라는 단어가 나쁘게 다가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자체의 성격이 아니라 부정적인 면만 강조돼서. 이걸 읽는데 어티즘이라고 하거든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약간 자폐 증상 있는 사람들의 특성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특히 이 책에도 나와 있는데 회피형 인간이랑 잘 지내는 법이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다그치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대답하지 않을 자유를 보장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대요. 그러니까 자리를 떠서 말을 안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그게 되게 무례하고 무시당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본인이 그게 감당이 안 돼서 그런 거래요. 대화를 안 하는 건 책에서 나와 있는데 준비가 덜 돼서 그런 거래요. 이 책을 읽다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내성적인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부분도 좀 겹치는 게 많아서 혹시 나도 회피형? 몇몇 특성들이 되게 겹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책 맨 뒤에 테스트가 있거든요. 그리고 작가 오카다 다카시가 정신과 의사예요. 그래서 일반 에세이스트나 이런 분들보다는 조금 더 신빙성이 있겠죠. 그래서 저도 해봤는데요. 45개 테스트가 있는데 그걸 선택을 하고 나중에 합산하는 거예요. 안정형, 불안형, 회피형, 미해결형 애착 점수. 그러니까 좀 약간 이도저도 아닌 부분이 이렇게 결과로 나오는데요. 어느 하나 10점이 넘으면 그게 굉장히 강한 성향이래요. 저는 일단 안정형은 4점이 나왔고요. 제일 높은 건 불안형이고 미해결형의 1점, 불안형은 8점 나왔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회피형은 빵점이 나왔어요.
근데 그렇게 놀랍진 않아요, 저한테는. 어렸을 때부터 혼자 하는 게 싫었어요. 누구랑 같이 하는 게 좋았고, 하다못해 슈퍼마켓 심부름을 가도 혼자 가는 게 싫었고, 친구랑 있으면 너무 신나고 발랄하고 재밌고 그런데 혼자 있으면 엄청 조용하고, 이건 친구가 약간 트리거가 돼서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 이런 게 좀 되는 타입이었어요. 근데 살면서 가족 중에도 있었고 주변에 회피형들이 좀 많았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불안형들은 회피형이랑 있으면 더 불안해지거든요. 그러니까 막 불안해서 안절부절 못할 정도의 불안형은 아니더라도 그냥 기본적인 사회적 관계를 원하는데 회피형인 친구들은 내가 뭘 말하기도 전에 이미 거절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리고 책에는 어린 시절이 되게 크다고 나와 있는데 유튜브에서 좀 찾아봤거든요. 다른 비디오들. 외국 유튜버들 것도 봤는데 보면 의외로 그냥 되게 사랑받고 평범하게 자란 회피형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한 유튜버가 하는 말이 그냥 자기도 모르게 내면에 뭔가 깊은 어딘가의 문제이고, 왜냐면 또 가족이랑만 사는 게 아니라 학교도 다니잖아요. 그런 외부 환경에 노출되면서 그런 성향이 나타날 수도 있고, 회피형이 잘 살아가는 방법은 뭔가를 같이 하는 친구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대요. 왜냐면 사람 자체에는 흥미가 별로 없기 때문에 본인이 뭔가를 하는 걸 같이 하는 사람, 그런 그룹 있냐 없냐가 인생의 질에 굉장히 영향을 미친다고 나와 있어요. 이 책에서 나와 있지만 mindfulness는 집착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을 목표로 하는 심리적 접근이며 그 기원은 명상에 있다. Mindfulness 요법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않는다. 맞아요. 사실 옳고 그름으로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따지기 시작하면 끝이 없는 거고, 인간은 완성되어가는 존재잖아요. 그리고 그 완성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슬프지만 죽음이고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 완성이란 건 없는 건데, 그래서 완벽이라는 것도 없는 거고요. 인간은 항상 어딘가에 존재하는 거잖아요. 어딘가의 스펙트럼에. 지금 이 순간 이렇게 존재하는 것 있는 그대로를 그대로 음미하자고 해요. 우리는 힘들게 지금 이렇게 살아있고 여기에 존재하고 있는데 그 가장 소중한 것을 무심코 잊어버리고 앞으로 완수해야 할 목적이나 지금 상태와는 다른 뭔가 이상적인 나의 모습에만 집착하는 경향이 있다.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는 것. 안정형, 회피형, 불안형, 불안 회피, 유형.
어디 하나 완벽하게 딱 들어맞는 분은 없을 것 같아요. 다 조금씩 걸쳐서 성향이 나타나실 텐데 내가 더 세상에 이로운 사람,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면서 살면 알아서 완화될 것 같아요. 어제보다 조금 오늘 나아지면 그걸로 된 것 같아요. 책 보실 기회 있으면 읽고 테스트 해보시는 거 추천해요. 저 되게 맞는 것 같아요. 불안형이 강하지만 어느 정도 적응력이 있는 유형. 그러니까 불안을 계속 느끼면서도 해야 되는 거는 다 하는 타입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100% 믿으면 안 되지만 그래도 뭔가 결과가 내가 살아온 인생을 좀 긍정하는 이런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유명한 작가나 심리학자 같은 사람들의 어린 시절이나 그리고 삶 전체 조금씩 나와 있어서 그걸 읽는 것도 되게 흥미로웠어요. 그리고 작가가 그걸 해석한 문장들도 그랬고요. 왜냐면 작가가 의사니까 의사들은 이런 걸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게 전 되게 재밌더라고요. 나를 알아야 사는 게 좀 편해지잖아요. 한 번쯤 읽고 혹은 주변의 분이 약간 회피 느낌이 든다면 이해하려는 목적으로 읽어도 되게 좋은 책 같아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